축하드립니다. 프론티어상을 수상한 그룹 뉴진스입니다. 지난 2022년 데뷔한 5인조 그룹 뉴진스는 발매하는 곡마다 큰 화제가 되었을 뿐 아니라 문화 음악 산업 전반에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며 K-팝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케이팝 걸그룹 세대 교체 성공적 신호탄을 쏜 뉴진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수상자에게는 상금 300만 원과 트로피가 전달되겠습니다. 자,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자, 프론티어상을 수상한 뉴진스 여러분, 대표로 민지님의 수상 소감을 청해 듣겠습니다.
저희 혜인이가 열심히 준비를 해왔거든요. 혜인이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열심히 막 준비한 건 아니겠지만 <laughs> 네, 우선 이렇게 특별한 상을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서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단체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이 일을 하면서 되게 뭔가 아, 이렇게 좋은 분들이 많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낀 것 같은데, 사실 이 직업은 뭔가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되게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어야 가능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좋은 분들, 버니즈도 포함한 되게 좋은 분들과 함께 하나하나씩 추억을 만들어가는 게 되게 감사하고 특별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특별한 순간순간들을 매번 경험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를 최근에 죄송합니다. 또 울어서. <laughs> 이렇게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앞에 서서 저희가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자꾸 눈물이 나는지 저희 5명도 이렇게 모일 줄 몰랐는데 어쩌다 이렇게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서 모여있고 되게 좋은 무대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이 노력하는 거를 할 수 있게, 노력할 수 있게, 저희가 하고 싶은 거를 노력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특별한 상 받은 만큼 특별한 노래로 많은 사람들의 일상 속에 스며들 수 있는 뉴진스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프론티어상을 수상한 그룹 뉴진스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아마 우리 뉴진스 여러분들 이렇게 수상 소감으로만 듣기에 아쉬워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저희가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